십오 번입니다. 이천이십 년 사월 가형 십구 번입니다. 원 그리세요. 그린 것 같이 원 딱 그려져 있고, 그죠? 에이비 길이가 삼이라고 돼 있고, 다음은 각 비에이씨가 비에이씨 여기 각이 삼분의 파이 육십 도인 게 딱 주어져 있어, 그죠? 여기까지 일단 알고 있는 상황입니다. 원 C의 넓이가 나오죠. 제자분들 이거 무슨 원이죠? 외접원입니다. 외접원이 주어진 무슨 법칙 생각합니까? 사인 법칙 딱 생각하셔야 되겠죠. 마침 이 문제에서 원의 넓이가 출제자분께서 삼분의 사십구 파이 나왔으니까 파이 r 제곱, 요놈이 r 제곱이겠죠. 따라서 외접원의 반지름은 루트 삼분의 칠이란 것을 인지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까지는 확인해 주시고요. 그러면 바로 여러분들이 무슨 주장하실 수 있냐면은 우리는 비씨 길이를 small a라 하면은 사인 삼분의 파이 분의 a는 이알이 되는 거니까 r이 요놈 들어가면 된다, 맞지? 따라서 루트 삼분의 칠이라고 할 수 있겠죠. 사인 삼분의 파이는 몇 분의 몇입니까, 얘들아? 이분의 루트 삼입니다. 루트 삼, 루트 삼 이렇게 약분되겠죠. 이, 이 이렇게 약분되겠지. 따라서 A 길이는 얼마 된다, 얘들아? 칠이 된다는 것을 바로 알 수 있다고. 어떤 멘트가 나왔을 때 무슨 발상하는지 알고 계셔야 됩니다. 다음이에요. 원 C 위의 점 P에 대하여 이 원 C P가 있대요. P가 있는데 피에이씨 넓이의 최대값 물었어요. 자, 제자들 P가 어디 있는지 몰라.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예를 들어서 P가 여기 있다고 치자, 알겠지? 피에이씨 얘들아, 이 넓이의 최대값을 구해주십시오 라는 것을 질문했다. 자, 선생님이 요거는 조금 길게 설명을 해야 하는 방법이 있고 짧게 하는 방법이 있는데 나는 길게 할게. 나는 길게 할게, 알겠지? 물론 실전풀이법은 짧게 끝내도 됩니다. 뭐부터 할 거냐면은 피에이씨의 넓이는요, 삼각형 피에이씨의 넓이는 제일 먼저 에이씨는 고정이죠, 제자들. 에이씨는 고정. 그럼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일 학년이나 중삼 때로 잠시 돌아가 봅시다. 원이 일단 있고요. 현 에이씨가 있는데, 다시 한 번 더. 현 에이씨가 있는데 제일 첫 번째 질문할 거는 다음과 같습니다. 현 에이씨와 지름의 길이의 관계겠죠. 이해됩니까? 지름의 포지션하고 현 에이씨의 포지션 달라야 되겠지. 같다면 이 문제는 쉬워집니다. 이해됐어요, 얘들아? 같다면 산술기하 평균 바로 쓰면 됩니다. 쌤, 저는 이해가 안 됩니다 하시면 자, 설명 이부터 해볼게요.
만약에 제자들 여기 한번 보자. 에이씨가 만약에 지름이야. 만약에 지름이야. 알겠지? 지름이야. 그러면 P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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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두 시 가서 다시 또 이렇게 가서 세 시로 가겠지. 예를 들어서. 자, 아홉 시에서 시작해서 열두 시 스쳐서 세 시로 간다고 합시다. 알겠지? 이게 오야. 이게 일단 공부하고 합시다. 만약에 지름이야. 만약에 지름이야. 그럼 이렇게 넓이, 이렇게 넓이, 이렇게 넓이, 이렇게 있겠지, 제자들. 듣고 가세요, 이거는. 다 무슨 각이 되겠어? 다 직각 되겠지. 됐습니까? 다 직각 되겠지. 그러면은 요거 곱하기 요거, 요거 곱하기 요거, 요거 곱하기 요거, 요거 곱하기 요거 계속 이렇게 되는 거거든? 괜찮죠? 어. 그랬을 때 넓이의 최대는 직각 이등변 삼각형일 때예요. 맞습니까, 얘들아? 요 정도 여러분들 알고 넘어갑시다. 선생님 증명의 산술기하 평균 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이건 선생님 지금 증명은 너무 산으로 가기 때문에 좀 증명 그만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만약에 에이씨가 현이 아니야. 아, 죄송합니다. 지름이 아니야. 현인데 지름이 아니야. 지름이 아닌 경우에는 지름이 아닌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이렇게가 에이씨야, 이번에는. 알겠지? 그럼 P의 포지션이 언제냐면은 얘랑 평행이동합니다. 평행이동에서 언젠가는 무슨 선이 존재한다, 얘들아? 접선이 존재하겠죠. 그랬을 때 만난 이 접점이 바로 P가 될 때가 넓이가 최대가 된다는 거죠. 이 원리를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럼 제일 먼저 에이씨가 과연 지름일까 아닐까부터 판단하시면 되거든요. 근데 이건 좀 쉬워요. 왜냐면 사인 값이 주어져 있거든요. 그럼 우리는 A가 얼마라고 알고 있고 얘들아? 칠이죠. 그럼 에이씨는 이제 구할 수 있겠지. 자, 에이씨 길이를 small b라고 했을 때 코사인 법칙에 의하여, 자, 코사인 법칙에 의하여 이제부터 이거부터 구합시다. A제곱 equal B제곱 플러스 삼제곱 마이너스 이 비 삼의 코사인 삼분의 파입니다. A제곱은 사십구인 거 알고 계실 거고요. B제곱이고요. 구가 되고요. 마이너스 이, 어, 코사인 삼분의 파이 몇 분의 몇이죠, 얘들아? 이분의 일입니까? 맞나요? 이렇게 날라가죠, 제자분들. 그럼 몇 B가 되죠? 삼 비가 되어집니다. 따라서 B제곱 마이너스 삼 비 되어지면서 마이너스 사십 equal 제로가 되고요. B 마이너스 팔, B 플러스 오 equal 제로가 됩니다. 따라서 B 값은 팔이라는 정보를 획득할 수 있겠네요.
맞나요? B가 팔입니다. B가 팔. 그럼 이제부터 지름이랑 포지션을 쌓아오겠습니다. 반지름이 루트 삼분의 칠이거든요. 그럼 지름은 시작! 루트 삼분의 십사가 지름이고요. 팔입니다. 같지 않죠. 여기서 누가 더 크다 비교한 새끼는 병신입니다. 지름은 현 중에서 가장 뭡니까 얘들아? 긴 현이죠. 그러니까 절대 신경 쓸 필요 없어. 대소관계는 무조건 이 새끼가 더 크겠지, 지름이 당연히. 따라서 얘가 팔이기 때문에 결국에 얘는 지름은 아니야. 따라서 얘 뭐라고 잡고 그냥 얘들아? 팔이라고 잡고, 알겠지? 여기서 제일 먼 건 접선일 거란 말이야. 음, 끝냈어요 얘들아. 이거 어떻게 푸는 거냐면 가장 쉬운 풀이법으로 가겠습니다. 가장 쉬운 풀이법. 이거는 어렵게 갈 필요가 없는 문제예요. 얘가 평행이동 평행이동 하면은 간다. 평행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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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점 될 거 아니야 얘들아. 접점 나오면 여러분들 제일 첫 번째 주장 시작! 반지름과 원의 접선은 뭐가 된다 얘들아? 수직이 되어지고요. 그 다음 각 꼭지점까지 연결하시면은 이렇게는 당연히 같습니다. 이까지 아 하시고요. 오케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반지름 길이는 루트 삼분의 칠, 루트 삼분의 칠인 거 알고 계실 거고요. 나는 마지막 여기가 뭐 O라고 했을 때 O에서 에이씨에다가 무슨 발 내릴 수 있다 제자들? 수선의 발 내릴 수 있겠지. 여기서 이렇게도 수선의 발, 이렇게 수선의 발 한 직선상에 있겠죠. 따라서 반지름, 아, 죄송합니다. 현 팔을 이등분하면 사가 되어지고 피타고라스의 정리에 의하여 삼분의 사십구 마이너스 십육인가요? 십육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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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육이라는 숫자는 삼분의 사십팔이죠. 그러면 얼마가 되겠습니까? 삼분의 일이 됩니다. 따라서 이 길이는 루트 삼분의 일이 되겠죠. 그럼 결국에는 밑변과 높이를 알 수 있습니다. 밑변은 얼마로 돼 있고요? 팔이 돼 있고 높이는 루트 삼분의 팔이 되어가지고 루트 삼분의 슉슉슉 삼십이 되어지겠죠. 유리한 게 정답입니까? 어, 유리화 되어 있네요. 당연히 유리화 되어 있겠죠. 삼분의 삼십이 루트 삼 해주시면은 피에이씨 넓이의 최대값이 됩니다. 다시 한 번만 더 말할게. P가 제일 위에 가는 거 이거 확인할 수 있겠지 얘들아? 어, 그랬을 때 이렇게 수선의 발 내린다는 개념은 사실 O를 경유하는 거까지 이해를 하셔야 돼요. 알겠죠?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조금 더 아니 여기서 마무리하자. 괜히 뭐 여기서 더, 더 들어가면 조금 시간 너무 길어지니까는 어, 여기서 여러분들이 그 정도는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 얘들아. 넓이라는 거에 최대가 될 때는 알겠지? 이 현 에이씨랑 뭐 하도록 얘들아? 평행이동해서 제일 먼 접선까지, 알겠지? 그래서 접점이 P일 때고 연결해 주시면 넓이가 됩니다. 그래서 하나의 팁은 이렇게도 무슨 삼각형이 되겠나 얘들아? 이등변 삼각형이 되어진다 까지도 좀 익혀두십시오. 알겠죠? 자, 정리할게요.